지금 먹는 그 채소 안전하다고 확신할 수 있을까요? 우리가 매일 먹는 채소에 생각보다 더 많은 농약이 숨어 있습니다. 건강을 위해 먹는 채소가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. 미국 환경단체 이더블유지가 최근 조사한 결과 농약이 가장 많이 남아있는 채소 티오피오가 공개됐습니다. 특히 한국처럼 생야채와 쌈을 자주 먹는 나라에서는 더 신경 써야 할 부분인데요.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 화면 한번 터치하면 건강이 가까워집니다. 일 위는 시금치. 평균적으로 여러 종류의 농약이 동시에 검출되며 신경계에 부담을 줄 수 있는 살충 성분이 높은 비율로 발견됐습니다. 영양은 풍부하지만 세척을 더욱 꼼꼼히 해야 합니다. 이 위는 케일 케일. 다이어트와 건강식으로 인기지만 반대로 농약 검출률은 상위권에 속합니다. 독성이 강한 잔류 성분이 반복적으로 확인돼 섭취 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 삼 위는 딸기. 껍질을 벗길 수 없는 과일 특성상 씻어도 남아있는 농약이 많은 편입니다. 달콤한 맛만큼은 아니지만 관리와 세척이 매우 중요합니다. 사 위는 고추 피망류. 색이 진한 만큼 농약 잔류 검출도 자주 나타났고 독성이 높은 성분이 포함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가열 조리나 충분한 세척이 필수입니다. 오 위는 샐러드용 잎채소들. 간단히 한두 번 헹궈 먹는 경우가 많은데 의외로 독성 농약 성분이 자주 검출되어 고위험군으로 분류되었습니다. 건강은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. 먹기 전 조금 더 꼼꼼하게 씻는 것 잊지 마세요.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힘이 됩니다.